채모티모. 안녕하세요. 채모티모의 자망입니다. 여기 Santa's Workshop에 와 있는데요. 드디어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열렸어요. 여기 그 기차를 타고 왔는데 기차를 타는 데는 한 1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그 미니게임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아까 해서 지금 1분 남았거든요. 그래서 다른 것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샵에서 여기에서 뭘 살 수가 있는데요. 여기 크리스마스 crate랑 그 shadow cone들처럼 pet을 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할로윈 pet board처럼 puddle을 살 수 있어요. 자, 여기에는 Santa rod, Santa pickaxe, 그리고 peppermint pickaxe, gumdrop fishing rod, 그리고 snowflake shovel이 있어요. Rainbow shovel도 common인데 ultra rare shovel이라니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기대가 되네요. 2,500이에요. 자, 일단은 이 puddle을 한번 던져볼게요. 제가 이게 첫 번째로 던지는 거예요. 이거 그 snowball처럼 이 안에 있는 트리를 잡고 있어요. 자, 한번 던져볼게요. 산타 고양이가 나왔네요. 와, 산타 고양이가 나왔어요. 물론 uncommon이기는 하지만 엄청 귀엽고 마음에 들어요. 모자를 쓰고 목도리를 두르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할로윈으로 얻은 것처럼 puddle을 9개 사서 한번 3개씩 열어볼게요. 근데 여기 밑으로 보니까 다이아몬드 puddle가 떠요. 이거는 godly예요. 여기 새랑 어떤 거랑 산타 키티가 또 나왔어요. Legendary가 나왔어요. Owl이 나왔어요. 우와, dove가 있어요. 이것도 날아다니는 거예요. 산타 kitty 두 마리랑 이 산타 강아지가 나왔어요. 여기에서 donkey가 나왔어요. 당나귀 같은 건가 봐요. 자, 이제 crate를 열어볼게요. Crate는 한 번에 한 개씩 뽑아볼게요.
짜잔, 이거는 그냥 하얀 basic sled예요. 이거는 Rare Icy Skateboard가 또 나왔어요. 여기 있네요. Spearmint bike. 이거 그 페퍼민트 같은 건데 초록색이에요. 페퍼민트 bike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세 개는 한 번에 던져볼게요. 얘도 gold crate로 떠요. 짠. 다 안 보이는 거 나왔는데요. <gasps> Legendary holiday gift bike가 나왔어요. 여기 있네요. 바구니가 gift처럼 생겼고 나머지는 그냥 빨간색이랑 하얀색으로 생겼어요. 산타 스쿠터. 이거는 그냥 노란색이랑 빨간색으로 된 스쿠터예요. 그리고 icy skateboard가 또 나왔었어요. 자, 이제 500 남았으니까 하나만 더 던져볼게요. <gasps> Legendary가 나왔어요! 오늘 legendary가 이 vehicle 중에서 두 개나 나왔고 pet 중에서도 legendary가 나왔어요. 자, 이제 산타 hovercraft를 사도록 할게요. 여기 산타 hovercraft가 있어요.
쿠키 줍는 루프가 있어요. 영원히 쿠키를 벌 수 있는 거기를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 이 바닥이 눈꽃 모양이 있는 여기 Santa's Workshop 있죠? 이쪽에서 아무 쪽으로나 이렇게 돌아요. 그럼 여기에 쿠키가 엄청 많죠? 그러면 그거를 다 모으고 다음번에 다시 오면은 쿠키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겨서 다시 쿠키가 있어요. 그냥 여기 다시 Santa's Workshop을 지나서 여기 이쪽으로 가면 돼요. 이쪽에서 프리미엄 플랫이 있는데 입양하세요처럼 이쪽으로 집을 옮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진저브레드 맨은 이렇게 생겼어요. 말 그대로 그 쿠키 모양이에요. 사람 모양 쿠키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 포스팅에 가면은 메일을 보낼 수 있어요. 기프트를 보낼 수 있어요. dolly hoverboard처럼 이렇게 이 초록색과 노란색과 빨간색이 바뀌면서 나와요. 자, 그 유니콘은 제가 열심히 모아서 한번 나중에 사도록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